일 절부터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네 민족에게 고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 중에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으니
그 사람이 칼이 그 땅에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비를 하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는 칼에 제함을 당하면 그가 자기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비를 하였던들 자기 생명을 보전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비를 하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파수꾼이 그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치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함을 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 죄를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인자야, 내가 너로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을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정녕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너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 길에서 떠나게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전하리라. 아멘. 어, 요즘은 군대가 많이 좋아져서 휴대폰 사용도 가능해졌습니다. 어, 저희 애도 사월에 입대했는데 음, 훈련 기간이 끝나고 얼마 전부터는 휴대폰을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쓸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 하루 일과를 마치는 시간이 다섯 시 반, 한 여섯 시 정도에 받고 또 아홉 시에는 이제 반납을 한다고 합니다. 어, 저는 와이파이가 당연히 되는 줄 알았는데 와이파이 안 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뭐 너무나 당연한 일이겠죠. 또 교대로 산이나 또 어떤 특정 근무지에 가게 되면은 아예 사용을 못 합니다. 또 뭐 동계훈련, 하계훈련들이 있죠. 산에서 무박훈련, 또 이름도 무시무시하더군요. 정갈훈련, 뭐 독거미 훈련. <laughs> 예, 군대 훈련들은 왜 이렇게 무시무시한지 모르겠어요. 여기다가 막 검은 거 바르고서요. 예, 너무 당연한 일이겠죠. 군인이 하루 종일 휴대폰만 들여다보게 되면 어떻게 군인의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뭐 밤새 게임을 한다든가 하면 군인으로서 그 업무를 수행할 수가 없는 것이죠.
신분이 민간인과 다르기 때문에 휴대폰을 사용을 해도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냥 가족이나 지인에게 잠깐 안부를 뭐 문자로 주고받는 정도이지, 예, 무한정 사용하지는 못하는 것이죠. 크리스찬도 이와 같습니다. 신분이 다르기 때문이죠. 민간인과 군인의 신분이 다르듯이 크리스찬도 세상에서 신분이 다른 사람들입니다. 세상에 좋은 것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게 죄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 땅에 정착해, 정착해서 살아갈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제한이 되어 있죠. 예를 들어서 세상에서 무한정으로 어떤 취미생활을 한다거나 뭐 재미를 누린다거나 무한정으로 자기 욕심이 내키지 않는 대로, 아, 내키는 대로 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근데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마음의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브레이크죠. 사도 바울은 이것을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한다고 표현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파수꾼의 사명과 그 나팔을 듣는 사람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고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 중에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칼이 그 땅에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파수꾼과 나팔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너무나 유명한 파수꾼 말씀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언제 어디서나 위기가 닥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파수꾼을 세우는 것이죠. 파수꾼을 세우는 것은 불침번을 세우는 것과 약간 비슷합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자는 동안에 어, 자기들 생명을 누군가에게 좀 대신 맡겨주는 것을 말하죠. 그리고 언제 무엇을 하든지 간에 파수꾼의 나팔 소리가 들리는 범위 안에서 합니다. 그리고 파수꾼이 뭐라고 전하면 당장 달려갈 수 있는 어, 어떤 태세를 취하고 그 안에서 쉬든지 잠을 자든지 무엇을 즐기든지 할 것입니다. 크리스찬은 세상을 지나가는 나그네 신분이기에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방만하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아예 세상에 속하거나 취하는 것처럼 빠지게 되면 큰일 납니다. 파수꾼이 있다면 편안한 점이 있습니다. 일단 밤에 잠을 잘 수가 있죠. 그리고 내 일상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는 사람이 일주일 내내 뭐 교회나 기도원에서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안심하고 주어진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직장도 다니고 사업도 하고 친구도 만나고 학교도 가죠. 그리고 사람을 만나면서 즐겁게 교제하는 시간도 갖고 여가 시간도 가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누군가를 파수꾼으로 세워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파수꾼을 세운다는 게 무엇일까요? 목회자나 교회 임직자들만 파수꾼으로 세우고 밤새 기도해야 한다는 뜻은 아닐 겁니다. 이 파수꾼은 우리 각자의 파수꾼을 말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영혼의 책임을 남에게 미루어서는 안 됩니다. 각자 주어진 짐을 지어야 합니다. 나는 기도하지 않고, 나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고, 또 우리 아이는 교회 보내지 않으면서 주일에 학원 보내면서 누군가에게 대신 기도해달라고, 깨어 있어달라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중보해달라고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제가 어느 그 기독교 교육 강의를 듣는데 어떤 통계치가 나왔습니다. 교회 학교 아이들 신앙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주체는 누구인가라는 어, 그거에 대한 결과였는데요. 우리는 당연히 교역자나 교회학교 교사라고 생각했겠죠. 그러나 그것은 사 위였고 제일 처음이 부모였습니다. 당연한 거죠. 부모가 제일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아이들의 신앙의 책임은 사실은 부모에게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 영혼을 파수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내 영혼을 파수하는 시간이 필요한데 종일 깨어 있을 수는 없죠. 아침의 기도가 바로 하루의 영혼을 파수하는 시간입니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예레미야는 아침마다 새롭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떨어져 있는 시간, 하루의 여정을 준비하며 깨어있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시간이 바로 내 영혼을 파수하는 시간입니다. 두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위기가 닥쳐왔을 때 나팔 소리 사인을 제대로 알아들어야 한다는 거죠. 소리를 듣자마자 아, 이게 이런 사인이구나, 이런 경고구나 하고 그렇게 행동을 해야지, 이게 무슨 뜻이야? 이렇게 허둥댄다면 비상시에는 이제 이미 늦어지는 겁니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그 사람이 칼이 그 땅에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비를 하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는 칼에 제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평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이 되어 있는 사람은 파수꾼의 나팔 소리를 들을 때 그 뜻을 재빨리 알아챕니다. 나팔이 기도하자 하는 소리를 내면 아, 기도를 하면 되는 것이죠. 사단을 대적하라. 아, 이게 그런 뜻이구나. 그럼 대적하겠죠. 그래서 그 소리를 알아듣고 조처를 취하게 됩니다. 만약에 알아듣고 조처를 취한다면 비상시에도 살 수가 있습니다. 파수꾼은 아무 때나 나팔을 불지 않고 위험이 감지가 될 때만 불기 때문에 이제 그 사인을 빨리 알아들어야 되죠. 그런데 그 소리도 알아듣고 그 사인도, 그 사인의 의미도 알았는데 대비치 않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그 사인을 알아듣는 것, 그리고 조처를 빨리 취하는 순종이 동시에 필요합니다. 그리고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은 모든 백성들에게 책임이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육 절입니다. 그러나 파수꾼이 칼이 임함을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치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함을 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 중에서 제한 바 되려니와 그 죄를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하나님은 늘 인력난을 겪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알아듣고 전달하는 파수꾼이 필요한데 지금 너무너무 그런 사람이 없는 겁니다. 주변에 경고의 사인을 보여주는 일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데 그 의미를 말해주는 사람도 없고 나팔 부는 사람도 없고 같이 당황만 한다면 그 공동체는 속수무책이 됩니다. 바벨론 포로에게 에스겔과 같은 파수꾼이 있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 아무 희망이 없을 때 하나님은 선지자를 세우셔서 엄청난 말씀을 또 쏟아내게 하셨습니다. 선지자만 가능한 게 아니, 아닙니다. 성령시대에 하나님은 모든 그리스도인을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우리가 에스겔과 같은 어떤 큰 파수꾼의 역할은 못할지라도 작은 파수꾼의 역할이 다 있습니다. 내 가정의 파수꾼, 내가 속한 모임의 파수꾼, 또 교회의 파수꾼이 되어야 하고 내가 속한 지역의 파수꾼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지역에 어떤 사고가 났다. 그러면 정말 깨어서 같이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파수꾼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우리가 깨어서 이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